그리고 우리 교회 그 교단에 대해서 제가 조금 얘기를 나눴잖아요. 근데 제가 조금 더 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문의도 좀 하고, 그래서 제대로 조금 안 다음에 해야 돼서 여러분과 좀 나눌 게 있어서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저기 WEA 거기 홈페이지에 가보면은요, 여기가 이제 WEA 홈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맨 밑에 가면은 이렇게 이제 주관 협력하는 곳이 나와요. 그래서 WEA 그리고 한교총입니다. 예전에는 한기총이었어요. 예, 한교총, 한기총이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한기총에다가 문의를 하니까 한기총은 더 이상 이제 더블유이에이를 교류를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한교총이랑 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가 조금 오해를 받았던 게 예전에 한기총이었기 때문에, 한기총이 이제 더블유이에이랑 교류를 했기 때문에 그 여기 블로그에 보면은 이렇게 그 더블유이에이는 사실 교단이 가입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더블유씨씨가 교단이 가입이 되어 있고요. 더블유이에이는 협력 단체와 함께 이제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기총이든 한교총이든 저기 보면 뭐 한국복음주의협회든 그런 단체들이 더블유이에이를 이제 지원하고 후원하고 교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한기총이 앞장서서 해서 여기 보면 우리 교단이 이렇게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개혁 안양측 정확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예전 자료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교회가 이제 조금 그렇게 오해를 받나. 그래서 이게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자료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기다가도 좀 댓글을 달았어요. 이게 좀 잘못된, 어, 지금은 좀 이제 잘못된 정보다. 그때는 이제 그럴 수 있지만은 지금은 한기총이 아니라 한교총이다 라고 했는데, 그래서 한기총에다가 제가 문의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기총 홈페이지를 여러분들도 가보시면은 이렇게 첫 페이지, 페이지부터 나와 있습니다. 한기총은 WCC, 더블유이, 엔씨씨와 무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WCC, 엔씨씨, WEA, 엔씨씨 한기총은 육십사 개 교단 있는데 무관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희 합동개혁 안양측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한기총에서는 더블유 서울총회가 신학적으로 매우 위험한 이제 이단적인 요소들이 많다, 위험하다, 우리는 교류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교단은 더블유이에이와 상관이 없다. 그래서 WCC, WEA, 엔씨케이에 전혀 상관이 없고 교류도 하지 않는 그런 교단이다라고 의혹이 있으니까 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지금은 굳이 또 교단에 대해서 아직은 뭐 섣불리 또 탈퇴하거나 또 옮기거나 그럴 단계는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또 우리 교단이나 저런 가입되어 있는 교류하는 곳이 있다고 한다면 저도 여러분들과 조금 진실하게 얘기를 해서 우리 교단의 문제를 얘기를 하도록 할 테니까요. 그 추후에 좀 상황을 지켜 보셨으면 좋겠어서. 그래서 또 그리고 우리 교회가 뭐 유명하진 않지만 아무튼 그런 의혹이나 또 여러 소문들에 의하여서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나 또한 저는 사실 그래요. 우리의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믿음이 있으면은 이런 것에도 가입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두 번째 부차적인 문제인데, 또 그런 것에만 아예 꽂혀가지고 거기에 있으면 다 이제 구원받지 못하고 또 지옥 간다라는 그런 분들도 사실은 너무 확대적으로 해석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어찌됐든지 그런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교회가 의혹이 있거나 또한 논란이 있다고 한다면은 단호하게 우리 교회가 대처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참조하셔서 뭐 그런 얘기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우리 교회는 그런 없다라고.